사진은 잔뜩 찍어놨는데 막상 찾으려면 안 보이죠? 오늘은 헷갈리지 않고 사진 찾고 정리하는 제일 쉬운 방법만 딱 알려드립니다. 먼저 찍은 사진은 자동으로 갤러리나 사진 앱에 들어갑니다. 열어보면 위쪽에 보통 최근이랑 앨범이 보이는데 사진 찾을 땐 앨범을 누르는 게 훨씬 쉽습니다. 앨범 안에는 카메라, 스크린샷, 다운로드, 카카오톡처럼 종류별로 사진이 따로 모여 있어요. 특히 카톡으로 받은 사진은 전부 카카오톡 앨범에 있으니까 카톡 대화창에서 일일이 찾으실 필요 없습니다. 폰에 따라 위쪽에 돋보기 모양 검색이 있습니다. 여기에 꽃, 문서, 사람, 음식 같은 단어를 치면 비슷한 사진들을 자동으로 모아서 보여줘서 사진이 너무 많을 때 정말 편합니다. 정리는 어렵게 할 필요 없어요. 정리할 사진을 길게 눌러 체크한 다음 지울 건 삭제, 남길 건 앨범에 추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행 사진은 여행, 손주 사진은 가족처럼 이름 붙인 앨범을 하나씩 만들어두면 금방 깔끔해집니다. 비슷한 사진이 잔뜩 있을 땐 아래쪽에 있는 정리나 추천 삭제 기능으로 흐리거나 겹치는 사진만 골라서 한 번에 지울 수 있습니다. 사진이 너무 많다고 겁먹지 마시고 이 방법만 천천히 몇 번 따라해 보시면 원하는 사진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 일상에 필요한 디지털 정보 계속 알려드릴게요.